내용이라고 보여집니다. 예, 마무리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예. 예, 오늘 더불어민주당 김상욱 국회의원에 대해서 국회법상 겸임금지 위반, 이해관계 충돌 위반 등의 사유로 국회 윤리위에 국민의힘 의원들이 징계안을 접수했습니다. 질문 있으신가요?
그 징계안에는 어떤 내용이 담겼나요?
예, 방금 말씀드렸듯이 국회법상 겸직 금지 위반의 내용인데 울산 지역 대부업체의 사내이사로 있으면서 국회의원이 된 이후에도 계속해서 겸직을 했던 사실이 확인됐습니다. 그리고 국회의원은 영리행위도 금지가 되는데 만약에 사내이사로서 일정한 급여를 받거나 이익을 취했다면 영리행위 금지에도 위반되는 부분입니다. 그리고 지금 국회의원으로서 일반 기업의 사내이사로 계속 근무해왔다는 것은 또 이해관계 충돌 규정도 위반한 것이기 때문에 그런 내용을 포함해서 징계안을 접수했습니다.
김상욱 의원은 과거 변호사 시절 있었던 일을 기억 못하고 잊은 상태라고 해명을 한 상태고.
예, 법인의 그 등기 이사로 등록하기 위해서는 본인의 인감증명서가 반드시 필요합니다. 그러니까 본인이 그것을 모르는 상태에서 자기를 어느 회사에서 이사로 등재했다? 이것은 있을 수가 없는 이야기고요. 그리고 그 업체 또한 대부업체입니다. 대부업체에 대해서 국회의원이 계속해서 사내 이사로 있었다는 것은 굉장히 부적절한 내용이라고 보여집니다.
예, 마무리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잠시만요. 네, 오세요. 네. 조금만 뒤로. 네.
예, 오늘 더불어민주당 김상욱 국회의원에 대해서 국회법상 겸임금지 위반, 이해관계 충돌 위반 등의 사유로 국회 윤리위에 국민의힘 의원들이 징계안을 접수했습니다. 질문 있으신가요?
그 징계안에는 어떤 내용이 담겼나요?
예, 방금 말씀드렸듯이 국회법상 겸직 금지 위반의 내용인데 울산 지역 대부업체의 사내이사로 있으면서 국회의원이 된 이후에도 계속해서 겸직을 했던 사실이 확인됐습니다. 그리고 국회의원은 영리행위도 금지가 되는데 만약에 사내이사로서 일정한 급여를 받거나 이익을 취했다면 영리행위 금지에도 위반되는 부분입니다. 그리고 지금 국회의원으로서 일반 기업의 사내이사로 계속 근무해왔다는 것은 또 이해관계 충돌 규정도 위반한 것이기 때문에 그런 내용을 포함해서 징계안을 접수했습니다.
김상욱 의원은 과거 변호사 시절 있었던 일을 기억 못하고 잊은 상태라고 해명을 한 상태고.
예, 법인의 그 등기 이사로 등록하기 위해서는 본인의 인감증명서가 반드시 필요합니다. 그러니까 본인이 그것을 모르는 상태에서 자기를 어느 회사에서 이사로 등재했다? 이것은 있을 수가 없는 이야기고요. 그리고 그 업체 또한 대부업체입니다. 대부업체에 대해서 국회의원이 계속해서 사내 이사로 있었다는 것은 굉장히 부적절한 내용이라고 보여집니다. 예, 마무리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잠시만요. 네, 오세요. 네. 조금만 조금만 뒤로. 네. 조금.
예, 오늘 더불어민주당 김상욱 국회의원에 대해서 국회법상 겸임금지 위반, 이해관계 충돌 위반 등의 사유로 국회 윤리위에 국민의힘 의원들이 징계안을 접수했습니다. 질문 있으신가요?
그 징계안에는 어떤 내용이 담겼나요?
예, 방금 말씀드렸듯이 국회법상 겸직 금지 위반의 내용인데 울산 지역 대부업체의 사내이사로 있으면서 국회의원이 된 이후에도 계속해서 겸직을 했던 사실이 확인됐습니다. 그리고 국회의원은 영리행위도 금지가 되는데 만약에 사내이사로서 일정한 급여를 받거나 이익을 취했다면 영리행위 금지에도 위반되는 부분입니다. 그리고 지금 국회의원으로서 일반 기업의 사내이사로 계속 근무해왔다는 것은 또 이해관계 충돌 규정도 위반한 것이기 때문에 그런 내용을 포함해서 징계안을 접수했습니다.
김상욱 의원은 또 과거 변호사 시절 있었던 일을 기억 못하고 잊은 상태라고 해명을 한 상태고.
예, 법인의 그 등기 이사로 등록하기 위해서는 본인의 인감증명서가 반드시 필요합니다. 그러니까 본인이 그것을 모르는 상태에서 자기를 어느 회사에서 이사로 등재했다? 이것은 있을 수가 없는 이야기고요. 그리고 그 업체 또한 대부업체입니다. 대부업체에 대해서 국회의원이 계속해서 사내 이사로 있었다는 것은 굉장히 부적절한 내용이라고 보여집니다. 예, 마무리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잠시만요.
네, 오세요. 네. 조금만 뒤로. 네. 조금. 서로.
예, 오늘 더불어민주당 김상욱 국회의원에 대해서 국회법상 겸임금지 위반, 이해관계 충돌 위반 등의 사유로 국회 윤리위에 국민의힘 의원들이 징계안을 접수했습니다. 질문 있으신가요?
그 징계안에는 어떤 내용이 담겼나요?
예, 방금 말씀드렸듯이 국회법상 겸직 금지 위반의 내용인데 울산 지역 대부업체의 사내이사로 있으면서 국회의원이 된 이후에도 계속해서 겸직을 했던 사실이 확인됐습니다. 그리고 국회의원은 영리행위도 금지가 되는데 만약에 사내이사로서 일정한 급여를 받거나 이익을 취했다면 영리행위 금지에도 위반되는 부분입니다. 그리고 지금 국회의원으로서 일반 기업의 사내이사로 계속 근무해왔다는 것은 또 이해관계 충돌 규정도 위반한 것이기 때문에 그런 내용을 포함해서 징계안을 접수했습니다.
김상욱 의원은 과거 변호사 시절 있었던 일을 기억 못하고 잊은 상태라고 해명을 한 상태고.
예, 법인의 그 등기 이사로 등록하기 위해서는 본인의 인감증명서가 반드시 필요합니다. 그러니까 본인이 그것을 모르는 상태에서 자기를 어느 회사에서 이사로 등재했다? 이것은 있을 수가 없는 이야기고요. 그리고 그 업체 또한 대부업체입니다. 대부업체에 대해서 국회의원이 계속해서 사내 이사로 있었다는 것은 굉장히 부적절한 내용이라고 보여집니다. 예, 마무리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잠시만요.
네, 오세요. 네. 조금만 뒤로. 네. 조금. 서로.
예, 오늘 더불어민주당 김상욱 국회의원에 대해서 국회법상 겸임금지 위반, 이해관계 충돌 위반 등의 사유로 국회 윤리위에 국민의힘 의원들이 징계안을 접수했습니다. 질문 있으신가요?
그 징계안에는 어떤 내용이 담겼나요?
예, 방금 말씀드렸듯이 국회법상 겸직 금지 위반의 내용인데 울산 지역 대부업체의 사내이사로 있으면서 국회의원이 된 이후에도 계속해서 겸직을 했던 사실이 확인됐습니다. 그리고 국회의원은 영리행위도 금지가 되는데 만약에 사내이사로서 일정한 급여를 받거나 이익을 취했다면 영리행위 금지에도 위반되는 부분입니다. 그리고 지금 국회의원으로서 일반 기업의 사내이사로 계속 근무해왔다는 것은 또 이해관계 충돌 규정도 위반한 것이기 때문에 그런 내용을 포함해서 징계안을 접수했습니다.
김상욱 의원은 과거 변호사 시절 있었던 일을 기억 못하고 잊은 상태라고 해명을 한 상태고.
예, 법인의 그 등기 이사로 등록하기 위해서는 본인의 인감증명서가 반드시 필요합니다. 그러니까 본인이 그것을 모르는 상태에서 자기를 어느 회사에서 이사로 등재했다? 이것은 있을 수가 없는 이야기고요. 그리고 그 업체 또한 대부업체입니다. 대부업체에 대해서 국회의원이 계속해서 사내 이사로 있었다는 것은 굉장히 부적절한 내용이라고 보여집니다. 예, 마무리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잠시만요. 네, 오세요. 네.
조금만 뒤로. 네. 조금.
예, 오늘 더불어민주당 김상욱 국회의원에 대해서 국회법상 겸임금지 위반, 이해관계 충돌 위반 등의 사유로 국회 윤리위에 국민의힘 의원들이 징계안을 접수했습니다. 질문 있으신가요?
그 징계안에는 어떤 내용이 담겼나요?
예, 방금 말씀드렸듯이 국회법상 겸직 금지 위반의 내용인데 울산 지역 대부업체의 사내이사로 있으면서 국회의원이 된 이후에도 계속해서 겸직을 했던 사실이 확인됐습니다. 그리고 국회의원은 영리행위도 금지가 되는데 만약에 사내이사로서 일정한 급여를 받거나 이익을 취했다면 영리행위 금지에도 위반되는 부분입니다. 그리고 지금 국회의원으로서 일반 기업의 사내이사로 계속 근무해왔다는 것은 또 이해관계 충돌 규정도 위반한 것이기 때문에 그런 내용을 포함해서 징계안을 접수했습니다.
김상욱 의원은 과거 변호사 시절 있었던 일을 기억 못하고 잊은 상태라고 해명을 한 상태고.
예, 법인의 그 등기 이사로 등록하기 위해서는 본인의 인감증명서가 반드시 필요합니다. 그러니까 본인이 그것을 모르는 상태에서 자기를 어느 회사에서 이사로 등재했다? 이것은 있을 수가 없는 이야기고요. 그리고 그 업체 또한 대부업체입니다. 대부업체에 대해서 국회의원이 계속해서 사내 이사로 있었다는 것은 굉장히 부적절한 내용이라고 보여집니다. 예, 마무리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잠시만요. 네, 오세요. 네.